새로운 자전거 단지 입구에서 다시 만나니까 더욱
해주라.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빠르고 편안한 KTX를 이용해주신 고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The KTX Tancheon train number 507 for Yeosu Expo at 9:45 has now arrived at this station and is passing through the Gaja station, which is nearby.
잘 다녀.
고지앞 구성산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사천리입니다.
나 그 뽑아야 되는 게 하나 있거든? Lucky draw라고 그 들어갈 때 뽑는 거랑 앨범 사면은 뽑을 수가 있거든? 근데 내가 앨범을 더 살 수는 없어요. 내가 돈이 없거든. <laughs> 그래서 그 입장 로트를 나랑 너랑 하잖아. 그 두 개 중에서 은호가 나와야 돼. 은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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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웃기시네. 여기로 올라가면 되거든? 근데 너는 못 가니까 저기서 기다려주면 될 것 같아. 미안해! 저기가 거기야? 어, 십카페. 필승. 친구를 먼저 보내고 십카페로 향하는 중입니다. 네. 친구는 카페에서 잠깐만 <laughs> 쉬라고 하고.
진짜 나쁘다.
아, 아. 언제 와도 힘듭니다. 네. 어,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이거 바뀐 건가? 잠깐 대박. 아, 로트가 바뀌었구나. 아, 내 은호를. 괜찮아. 아, 진짜 은호가 딱, 바뀌긴 했는데. 너무 멋져요. 우와, 뭐야?
아, 우와. 아, 그게 너무 많아서 머리가 지끈해. 아, 내 친구. 내 친구인가? 바뀐 거는 여기는 그닥 엄청 많진 않네요. 아, 너무 이쁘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너무 급해갖고.
걱정 말고 맛있게 먹고 잘 있다 가요. 안녕. 사랑해요. 안녕 플리. 아스테룸 433-105에서 다시 만나니까 너무 반가워.
이 친구가 밖에서 기다려서 지금 얼른 나가야 되는 상황. 아, 지금 20분밖에 못 있어. 원샷. 맛있어요. 강추. 나에겐 아직 세긴 하다. 맛있는데 진짜?
경쟁은 돼 수연한 관심이 없대도 알아서 나를 언급해. 너만 빼고 다 알던데 왜.
내가 이따 다시 올게. 다시 올게. 저 이제 나가야 돼요. <laughs> 미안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미안해. 내가 3시에 다시 올게. 친구야. 네, 어디 갔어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laughs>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아, 진짜 미안해. 뭐 먹지? 나는 잘 먹겠습니다. 짜잔. 아, 미쳤다. 뿌려서 섞어서 먹는 거겠지? 연어가 생각보다 없네. 안에서 기다리는 거야. 아, 힘들어. 지금은 앞타임, 2타임 12시에 들어가셨던 분은 들어가는 거. 우와, 예모다! 예모다. 나 예모랑 사진 찍어줘. 감사합니다. 어, 내가 넣어줄까? 헐! 얼굴. 나 찍어야 돼. 아, 내 플리로그. 아, 더워.
아, 귀여워. 잠깐만. 뒤에. 네, 감사합니다. 예무, 예무, 예무. 아니, 왜 그렇게 쳐다봐?
아, 왜 그렇게 쳐다봐?
난 그저 12에 미친 사람일 뿐이라고.
이거 2층 MD샵에서 상품으로 교환해주시면 되고 이거 한 번 더 선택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나 어디 앉을까? 어디 앉지? 이 낙서가 다 있거든? 저번에 세이세이 자리로 앉아서 하민 자리. 하나, 둘, 셋 하면 이거 뒤집는 거야.
너 뭐 나오면 좋겠어?
나 은호 빼고 다 나오면 돼. 어쨌든 내 목표는 5명 다 나오는 거라서 은호 아까 나와갖고 은호 빼고 나머지 멤버 중국만 아니면 되거든?
나는 하민이.
하민이?
응.
네가 다 들 거야?
응.
어? 그럼 나 앨범 3개 사야 돼, 너.
하민이. 난 하민이.
오케이. 난 아까 은호 나왔으니까. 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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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미. 자, 뒤집으세요.
하나, 둘, 셋.
여기 한번 구경하고 갈래? 아, 은호 여기 왔다.
안녕하세요. 상품 확인 도와드릴게요.
저기 여기가 럭다운 거고 저기 가면은 네인 스티커 있고.
당첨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티커. 스티커. 여기가 갤러리거든? 예, 이제 컴백 시즌이라서 여기 컴백으로 다 바뀌었어.
이거.
아, 내가 들어줄게. 야, 지금 10분 동안 기다린 거 뭐가 됐냐?
왜 찍고 있는 거야?
짜잔.
그런가. 딱 그 장면 나오고.
아, 이제
내보냈는데.
나는 아, 콜드컵 살까? 어, 뭐야? 살 수 있네? 다 들어왔네? 어? 아니, 이거 파네? 잠깐만. 사야겠다. 3개 사야 되는데, 나 이거 사야겠다. 이거 사야겠다, 이렇게. 앨범 한번 보실게요.
눌러주세요.
알겠습니다. 짜잔. 자, 까보겠습니다.
그렇게 안 가지네.
그렇게 안 가지네.
거의 다 나오는데 안 나오니까
네. 왜일까? 검은색이다. 검은색이다. 이것도 깐 다음에. 중복만 아니면 되거든? 흰색이면 좋겠다. 흰색이다. 중복 아니다. 나이스. 과연? 은호! 나이스. 그럼. 은호! 나 범비 갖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은호가 나왔네요. 이거 예쁘다. 짜잔! 이게, 와, 진짜 예쁘거든, 이거? 너무 예쁘다. 다음에 이거를 빼면은 미안해요. 이게 진짜 이뻐. 이포카, 이포카. 네미우랑 같이 있어. 그리고 이거는 편지. 다 있구만. 자리. 이게 아닌데. 네, 3개 까겠습니다. 밤비! 나이스. 수장부 제발. 노아 요즘. 중복. 좋아하는 것 같아. 중복. 괜찮아. 교환하면 돼. 그럼. 근데 3개 중에서 2개 중복은 좀. 오! 나 하민이 없었는데. 노아 없었는데. 은호 있는데. <laughs> 은호가 진짜 많이 나오네. 자, 은호 중복. 어? 없던 거. 어? 없던 거. 뭐지? 노아 없던데. 중복이네? 중복이네? 어, 있다. 아, 근데 나 노아, 밤비도 있는데. 나플리 줘야겠다. 자, 밤비 구함. 하민이로 밤비 구하기 쉽지 않은데. 노아 구해요. 노아 구해요. 아, 노아가 진짜 없나봐. 노아 갖고 계신 분.
하민이가 진짜 많이 나와.
그니까. 나 근데 은호 있잖아. 노아 구해요. 아, 노아 구했어. 아, 사람. 아, 이래서 말하고 다녀야 돼. 나 뜨보랬어. 아, 갑자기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갑자기 민망해지잖아. 뜨볼. 힘들어. 딱 5개 뽑아서 5개 딱 두 볼. 이걸 다 다시 안 해도 되겠다. <laughs> 원하는 걸 성취해내.
아, 근데 진짜.
감사합니다. 푸들만 보다 광탈했는데.
아니, PC방에서 2시간 동안 푸들 구경하는.
아, 진짜. 너 이거 가질 거지?
응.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
그러다가 너 쓰레기통에 버리지 마라.
내 팀은 딴 소리를 하고 있어.
어. 야, 너 이거 가질래? 나 두 개로 갖고. 밤비가 최애지? 밤비 중국인 거 있나? 최애 가민으로 교환.
인스타
내가 이거 올릴 거야.
유튜브 층.
응. 어? 아까 사진 못 찍었는데. 아, 사진 못 찍은 게 한인데 아까 전에 바로 딱 나갔는데. 어, 끝났어요.
나중에 또 와서 찍으면 되지 뭐.
나중에 와 아니면 다른 애들 있었으면 좋겠다.
야미랑 찍어, 야미랑.
야미랑. 아, 나가기 싫다.
네.
서울역.
오, 이게 뭐야?
나 다시 올 거야, 우리. 집 갈 때 올 거야.
딱이다, 딱이다.
조심히 내려와. 어제 뭐 파도 치는 게. 아, 요체구나.
좀 조심히 내려가.
우와, 가방을 두고 가셨어. 가방인가? 가방이 아니네. 가방인 줄 알았어. 와, 기차, 기차. 낭만 쫀다. 그늘은 없을걸? 저기 나무가 레전드야. 야, 바로 탔어. 야, 노을 이제 찍어야겠다. 아니.
마음이 좀 놓이는 것 같아, 이제.
그 미리 탈 수 있거든, 한 10분 정도? 먼저 타있자.
그래. 그 조금 보여달라면 어떡해.
재밌으셨나요? 음. 다음에 십카페 간다고, 데려간다고 하면 아, 무조건 간다고? 그래서 밤인 입덕하시나요? 아, 왜? 아, 나 그럼 똑같이 나한테 있구나. 왜? 네가 가질 거라고? 진짜 나쁘다. 아니, 입덕하지 않았는데 왜 가지시는 거예요? 아, 뭐야?